의뢰인의 행복만 생각합니다. 법률 문제로 고민에 빠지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현명한 선택을 하도록 도와드리는 소송 가이드입니다. 돈을 빌려준 후 상대방이 갚지 않으면 많은 사람들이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특히 금전적인 문제가 얽히면 감정적으로도 어려움이 크고 법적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몰라 막막한 경우가 많습니다. 돈을 빌려주는 순간 차용증을 작성하는 것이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첫 번째 단계입니다. 차용증은 빌린 금액, 대출일, 상환 기한 등을 명시하여 법적으로 유효한 계약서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이를 통해 만약의 경우 법적 절차가 필요할 때 상대방이 갚을 의무가 있다는 사실을 입증할 수 있습니다. 차용증에는 반드시 빌린 금액, 이자율, 상환기한 등을 포함해야 하며 양측이 서명하고 날짜를 기입하여 보관합니다. 상환 기한이 지나고도 돈을 받지 못했다면 첫 번째 단계로 내용 증명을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내용 증명은 상대방에게 정식으로 돈을 갚을 것을 요구하는 문서로 법적인 효력을 가집니다. 이 서류는 법원에서 증거로 인정되며 이후 법적 절차를 밟을 때 중요한 자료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내용 증명에는 빌려준 금액, 상환 기한, 미지급 금액 등을 명확하게 기재하고 상대방이 해당 내용에 대해 확인했음을 입증할 수 있도록 보관합니다. 내용 증명을 보내고도 상대방이 돈을 갚지 않거나 돈을 갚을 의사를 보이지 않는다면 민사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민사소송은 민사법원에 제기하는 법적 절차로 상대방에게 법적 압박을 가하는 방법입니다. 민사소송을 통해 법원은 채무자가 돈을 갚을 의무가 있다는 판결을 내리게 됩니다. 소송이 승소로 결론나면 판결문에 따라 상대방에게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민사소송에서 승소한 후에도 상대방이 돈을 갚지 않으면 강제집행 절차를 통해 빌려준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강제집행은 상대방의 재산을 압류하여 강제로 돈을 회수하는 방법입니다. 강제집행 절차는 법원에서 집행을 신청하면 진행되며 채무자의 재산을 조사하여 그 재산을 압류하거나 경매에 붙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법적으로 빌려준 돈을 회수할 수 있습니다. 법적 소송이나 강제 집행 절차를 거치기 전에 채무자와 합의하여 상환 조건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조정 절차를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정은 법원이 중재 역할을 하여 채무자와 채권자가 상호 합의할 수 있는 조건을 찾아주는 과정입니다. 조정 절차는 소송보다 비용과 시간이 적게 들며 양측 모두 원만히 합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만약 채무자가 상환을 미루거나 이행하지 않으면 채무 불이행이 발생한 사실을 신용기관에 보고할 수 있습니다. 이는 채무자의 신용 등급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향후 대출을 받거나 금융 거래를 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채무자에게 갚을 압박을 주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법적 절차를 밟기 전에 상대방과의 관계를 고려해야 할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가족이나 친구에게 돈을 빌려준 경우 법적 대응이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가능하다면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상대방이 갚을 의도가 없거나 불성실할 경우 법적 절차를 고려해야 합니다. 빌려준 돈을 법적으로 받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으며 차용증 작성, 내용 증명 발송, 민사소송, 강제 집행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각 단계마다 적절한 절차를 따르고 필요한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법적 절차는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이를 통해 채권자로서의 권리를 보호하고 빌려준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소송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그 해결책에 관하여 근거 법령 및 관련 법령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소송에 대한 자세한 상담을 원하신다면 변호사 상담 신청을 누르시고 더 많은 정보를 보고 싶으시다면 소송가이드 카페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꼭 승소할게요.